2, 1, 샌드.
소각자.
상계하세요.
상계 잘하시고. 손님분 혹시 걸리면 이거 뭐야, 네임드 그냥 박으세요 바로.
특수 기술 씁니다.
전자기력
죽게 걸려있으면 한 명.
상계하세요.
소각자.
상계하세요.
과출력.
바닥 조심하세요.
쓰레기 압축기.
바닥 피해.
뜨거운 쓰레기. 쓰레기 더미.
바닥 피해.
이게 두 개 깰게.
소각자.
상계하세요.
소각.
특수 기술 씁니다.
전자기력
교대, 어차피 교대 두 명이구나.
소각자.
상계하세요.
소각.
다 했어?
이빨 감염. 소각자.
상계하세요.
소각.
바닥 많이 깔려있어서 조심. 바닥 너무 많이 깬다. 8개야 지금.
특수 기술 씁니다.
전자기력
수학 상계 좀 해라. 네임드 바로 뺐고 다 해주고 내가 어차피 할 거니까. 애만 잘 빼줘.
이빨 감염.
상계하세요.
이빨 감염.
폭탄 뒤에 해야죠. 전발에 좀 있죠.
이빨 감염. 철 로켓.
멀리 있는 거 차단.
고철 로켓.
상계하세요.
소각.
특수 기술 씁니다.
전자기력
당신의 대상입니다.
Square.
이빨 감염. 구르는 잔해.
상계하세요.
구르는 잔해. 고철 로켓. 이빨 감염. 고철 로켓.
상계하세요.
소각.
냄새 박으면 돼, 그냥.
특수 기술 씁니다.
전자기력
냄새 박으면 돼.